오늘 어떤 느낌의 옷을 입고 오신 거예요? 아, 여리한 보여줘.
여리여리한 느낌?
내가 바로 인간 여리여리다.
여리여리다.
여리여리. 동생 너무 예뻐.
아, 네. 닮지 않았나요, 저랑?
표정에서 많이 하죠, 동생분이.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성증권이 쏜다. 예, 뉴페이스 전윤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제 복장 보시면 어떠신가요? 페스티벌 딱 오늘 그런 룩이지 않아요? 제가 나와 있는 바로 지금 이곳은요. 따라따따따따딴 뷰티풀 민트 라이프! 예, 맞습니다. 올해로 열다섯 번째를 맞이하는 뷰티풀 민트 라이프는요, 정말 다양한 이벤트가 많다고 하는데 가볼까요? 아유, 누구세요?
일 로드 매니저 대선영 씨, 윤선영 씨 매니저를 한번. 삼성증권이 또 이제 부스를 마련을 했는데 미주제로라 그래가지고 미국 주식 수수료를 받지 않거든요.
네. 네. 안 받아요.
우리는 제로야 제로.
아, 제로에 제로.
그래가지고 또 이제 노알콜 보리 음료를 또 이렇게 어, 준비를 해가지고 제가 한번 모시러 나와봤습니다.
네.
부스를 굉장히 예쁘게 차렸어요.
오, 아니, 여기 미국 아니에요?
네. 아, 예, 미국이에요, 미국.
Oh my God, America.
미국 주식 수수료가 없다 이 말이야.
아메리카 주식 no?
삼증마켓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 예, 예, 예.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저희 삼증마켓에서는 정말 다양한 이벤트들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어서오세요. 네.
이분에게 한번 가가지고 아, 여쭤보시죠.
네. 어, 내가. 총, 총. 안녕하세요.
누나는
삼성증권 미국 주식 투자하실 때 수수료 제로 이벤트 안내드리려고 나와 있는데요.
네.
모니모 신규 가입하시면 네이버 페이포인트 오천 원 오월 십칠일에 지급되고 있는데 큐알 한번 찍어보시겠어요?
오, 대박. 그거 이거 바로 현금처럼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오.
네, 맞아요.
오천 원?
이거 뭐 열 번 하면은 오만 원 주나요?
한 번만. 키오스크가 있는데 삼성증권 삼증마켓 해시태그 하셔서 인스타 올리시면 여러분 사진을 출력하실 수 있어요.
네. 어, 찍어볼래요.
하나, 둘, 셋.
어, 진짜 꼴 보기 싫어. 여기 미국 아니야, 미국?
하나, 둘, 셋. 스티커랑 쿠폰을 드리고 있어요. 여기 스크래치 쿠폰도 드릴게요.
야, 이 랜덤 가차네? 이렇게 긁으면 돼요? 삼 등, 삼 등!
어,
삼 등!
에코 그물백이라는데요?
이 캠핑할 때 딱이네.
어머, 나도 할래.
따라다라단, 따라다라단, 사다.
아, 사등. 캐리어 오히려 좋아.
캐리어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캐리어 더 좋은 것 같은데? 어.
저 파란색 주세요, 파란색.
아, 아, 저 파란, 파란 주세요.
삼중 컬러 주세요, 삼중 컬러.
감사합니다.
파란색이야, 우리는. 요거 얼굴에 붙이고 다니려고요.
그러면 꼴 보기 싫으니까 집을 보낼까 말까 고민 중이거든요.
선글라스.
고민 제로.
선글라스. 네.
혹시라도 오해할 수가 있으니까 같이 넣어줘야 돼요.
앞이 잘 안 보여요. <laughs> 나 지금 눈에 뵈는 게 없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우!
사, 삼성증권은 미국 주식 수수료 제로. 아.
짠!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멀리서부터 너무 예뻐가지고 오늘 어떤 느낌의 옷을 입고 오신 거예요?
오늘 약간 여리여리한 느낌?
아, 여리 한번 보여줘. 내가 바로 인간 여리여리다.
여리여리다.
여리여리. <laughs> 오늘 어, 누구 보러 왔어요?
너드 커넥션이랑 십 센티미터랑 조지랑 다 팬이에요.
어, 많이 보러 왔네. <laughs> 그전에 최애네? 그냥 노래 한 소절 해줘요.
해달라고요?
응.
아, 못해요.
아, 아.
저 아이라서.
아이라서 약간 부끄러워. 페스티벌 하면 가장 중요한 건 목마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그쵸, 그쵸.
눈 감고 있어요.
네. 써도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하나, 둘, 셋, 짠!
와! 이거 뭐야?
뭐라고 써졌는지 읽어봐요.
미국 주식 온라인 거래 수수료 제로 미주.
미국 주식을 삼성증권에서 하면 저희가 수수료가 제로.
아. 없.
아, 그래서 이게 음료가 뭐다?
<laughs> 제로.
제로. 이거 mPOP 깔면 커피 한 드릴 건데.
이런 분위기 깔아야겠죠?
아, 아. <laughs> 깔아주셔서 저희가 커피 쿠폰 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세의 기적처럼 다 저를 피해가시는 것 같아요. 혹시 목마르지 않아요?
저 쌩얼인데 저쪽은 완전 꾸미시고.
아, 괜, 아유, 괜찮아요. 괜찮아. 저는 돈을 버는 거고 이건 지금 놀러 온 거니까 다른데. 몇 시에 왔어요?
어제 열두 시요.
열두 시에 왔어요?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
네. 일열병 있어가지고. 이거는 오늘 줄이고 이제 이건 내일 줄.
아, 이건 지금 하루만 더 자야 되는 거예요?
네.
가수 누구 좋아해요? 누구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저요? 나인티원이요?
아, 나인티원을 사랑하는 이유는?
모를걸요? 안 유명해요. 잘생겼어요. 노래 너무 잘해요.
그 오빠들에게 한마디.
오빠들한테요? 할 말 없는데요?
어, 사랑한다며.
공연 좀 해요. <laughs>
<laughs> 혹시 주식해요? 아, 요새 어떤가요?
삼 년째 못 빼고 있어요.
아니, 오빠가 아, 미국 주식 할 생각 없어요?
K 주식은 잘 몰라요.
그럼 일단 어플 한번 깔면 커피 쿠폰 주는데 어플 깔아볼래요? 깔았어, 깔았어, 깔았어. 인증, 인증, 인증. 자, 여기요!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어디 나오는 거예요?
삼성증권 유튜브. 오빠들이 못 볼 수도 있어요.
아, 안 봤으면 좋겠다.
아. <laughs>
선영 씨에게 페스티벌이란?
It's my life.
선영 씨에게 삼성증권이란?
Oh, it's my money.
뭐?
예, 바로 계세요?
하나씩이세요, 하나씩.
안녕하세요. 성함이 딱 봐도 오가라 씨 같은 느낌인데 혹시 오가라 씨 맞으시나요? 이게 어떤 일로 왔어요?
페스티벌 구경하러 왔습니다.
좋아하는 가수?
오월 오일
그러면 오월의 한 곡 대표곡.
라스트 댄스, 뷰민라의 테마곡이거든요. 네.
오빠들한테 한마디 좀 해줘요.
태형 오빠 사랑해요.
지금 약간 목마르진 않아요?
너무 목말라요.
아, 그럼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떨려가지고.
나 이거 아무한테나 안 주는 거예요? 짠!
아, 감사합니다.
왜 미주인 줄 알아요? 삼성증권에 쓰면 미국 주식이 수수료 제로! <laughs> 너무 잔악계 같았나? 혹시 저희 엠팝이라고 어플 깔려 있어요?
아니요. 네.
그 까시면 커피 쿠폰 드릴 건데 하실 분?
태형.
땡! 깔아주세요. 알파벳 M 쓰고 피오피 쓰면 돼요.
아, 왜 이래.
짠! 그러면 커피 쿠폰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신발끈 매는데 얼마나 걸렸어요?
한 다섯 시간 정도 걸렸어요.
아주 오래 걸렸네.
네, 한 땀 한 땀 매네.
근데 어떤 컨셉이지 오늘은?
시크하게?
시크하게? 오늘도 오빠들 와요?
오늘은 오빠들이 안 와서 그냥 놀고 내일은 청순입니다.
아, 쪽으로. 어머! 뭐야!
네, 해주신대요.
안녕하세요. 오늘 약간 삼성증권이랑 약간 깔맞춤한 것 같은데 삼성 좋아해요?
<laughs> 아, 네, 삼성 팬입니다.
아, 삼성 팬? <laughs> 누구랑 같이 왔어요?
<laughs> 친동생이랑 같이 왔는데.
아, 동생이야!
네.
빨리 와봐. 진짜 왜냐면 연애남매 가자. 동생 너무 예뻐.
아, 네. <laughs> 닮지 않았나요, 저랑?
표정이 좀 많이 안 좋아요, 동생분이.
<laughs>
괜찮아요?
네.
누구 보러 왔어요?
지금 리허설하고 있는 한로로.
로로님께 한마디.
로로님, 저 항상 페스티벌 따라다니는데 알아봐 주시겠죠?
여자친구 있어요?
<laughs> 여자친구 없습니다.
없어!
<laughs>
여자친구 없대! 어필 한번 해주세요. 혹시 누가 볼 수도 있으니까.
저랑 같이 이렇게 페스티벌 많이 즐기실 수 있는 분이라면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아, 언제든 아니야. 이거 welcome, welcome. 근데 오늘 오오티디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줄 수 있어요? 약간 힙하죠? 진짜 멋있지? 잘했지?
제가 원래 파란색을 굉장히 좋아해서 봄이라서 청청으로 최대한 맞춰봤어요.
여기다가 요거 하나 딱 들면 오늘 오오티디가 딱 맞을 것 같아. 마지막 키포인트 뭐다?
미주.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잘한다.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가 가장 와 있어요?
수제 소세지.
수제 소세지! 아, 근데 저 말고 그 꼬치 주세요. 오늘 몇 시에 오셨어요?
아침 일찍부터 왔어요.
오늘 어떤 각오로 오셨나요?
재고 없이 다 팔기로.
오늘 페스티벌도 즐기시나요?
지금이 즐기고 있는 거예요.
아직 즐기고 있어요?
네, 네.
아. 고기를 먹는데 그냥 고기만 먹을 순 없잖아요. 일할 때 먹을 수 있다 없다?
있죠.
있다고요?
네.
사장님이 뒤에 보고 있는데?
없죠.
어, 없죠?
없죠. 네.
일할 때 먹을 수 없잖아요.
없죠.
짜란! 무알콜 음료.
어.
미주.
미주가 뭐의 약자일까요?
미국 주식 온라인.
야! 미국 주식 수수료 제로! 미국 주식?
스스로 재료.
<laughs> 음, 맛있어. 음.
보리 음료 땡겨요?
빨리 주세요.
이따 일 끝나고 먹으라.
오케이. 여러분께 저희가 이벤트 먼저 알려드릴게요. 더보기에 보시면요, 저 이벤트가 있거든요. 선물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댓글에 더보기 꼭 확인해주세요. 지금 위에 보니까요, 곧 비가 내릴 것 같아요. 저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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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죄송합니다.
확실히 뭔가 텐션이 달라. 내 새끼 자랑 한 번만 해줘요. 내 새끼, 내 새끼. 직접 케이크 가지고 만드신 거예요?
네.
이렇게 열심히 한다는 거 한번 어필해줘요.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